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24일 날마다주께로 큐티집 138페이지입니다. 성경 본문은 구약성경 미가서 3장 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정의로운 본분에 걸맞는 삶을 살라라는 제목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솔로몬이 쓴 잠언 28장 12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아멘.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그 지위에 걸맞지 않는 폭정을 행하거나 삶을 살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미가 선지자는 범죄한 이스라엘 통치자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우두머리들아, 이스라엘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알고 정의롭게 행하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라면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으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층은 어떤 악행을 저질렀습니까? 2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엄청난 말씀이지요. 먼저 그들은 선을 행하고 악을 미워해야 할 지도자들인데 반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선을 미워하고 악행을 즐겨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음은 입에 담기조차 불편한 말씀인데요. 3절을 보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 백성들의 가죽을 벗기고 그 살을 뜯어서 먹고 뼈를 꺾어 다져서 솥에 넣고 삶을 것처럼 철저하게 짓밟았다고 말씀합니다. 지도자들의 부정과 부패, 착취와 강포를 고발한 것인데요. 이런 악행을 누구에게 저질렀을까요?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서 2절과 5절을 보면 내 백성, 내 백성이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렇게 억압하고 고통스럽게 짓밟은 그들은 너희 백성이 아니고 내가 너희에게 맡겨준 내 백성이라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것이지요. 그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리고 인도해야 할 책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짓밟는 죄악을 행한 것입니다.
두 번째, 여호와의 심판을 받는 선지자는 어떤 자들입니까? 5절을 봅니다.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심판을 받을 자는 유혹하는 선지자다라고 말씀하지요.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유혹하는 자들로서 입에 먹을 것을 물려주면 평강을 외치고 복받을 것이다, 다 잘 될 것이다 라고 외칩니다. 그러나 그 입에 먹을 것을 물려주지 아니하면 오히려 위협을 가하고 화를 당할 것이라고 거짓 선포를 했습니다. 이들은 발람 선지자의 뒤를 따르는 자들로서 탐욕과 재물욕에 눈이 어두워 자신의 배를 위해 삭슬 위해 거짓 예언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야말로 먹고 살기 위해 직업적으로 예언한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하나님 말씀 그대로를 선포한 것이 아니라 그 백성들이 듣기에 좋은 말만 선포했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심판을 받게 되는데 어떤 심판을 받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런 선지자들에게 경고하시는데요. 너희가 밤을 만날 것이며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며 환한 대낮에도 해가 없는 것처럼 깜깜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밤은 고통과 절망을 상징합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이상, 계시와 환상, 음성 이런 것들을 듣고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선지자들이 이런 것을 볼 수 없다는 것은 큰 고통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소경이 되어 암흑처럼 어두워져서 아무것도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는 부끄러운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또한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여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얼굴을 숨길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아주 보기 싫은 것이지요. 더 나아가서 이런 지도자들의 죄악으로 인해 결국은 나라 전체가 황폐해질 것이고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12절을 봅니다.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선지자들과 달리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어떤 선지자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8절을 보겠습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아멘. 미가 선지자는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해져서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하나님 말씀 그대로를 선포할 수 있습니다. 미가는 정의를 행할 것이며 용기를 가지고 이스라엘 지도층들의 죄악을 고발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지도자들에게 맞서서 그 지도자들의 죄악상을 낱낱이 고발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와 능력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연구와 묵상입니다. 북이스라엘의 통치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같이 부패한 이유는 어디에 있는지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집은 무엇으로 건축을 해야 될까요? 좋은 자재를 써야 되겠지요. 그러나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은 나라를 세울 때 이런 좋은 자재인 정의와 정직으로 성을 세우고 도시를 건축한 게 아니라 피로, 죄악으로 건축했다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의와 진리가 아닌 불법으로 건축했다는 말입니다. 옳은 방법이 아닌 백성들을 억압하고 착취하여 그들의 생명값으로 성을 건축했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의 또 다른 의미는 부실한 건축물처럼 이스라엘의 나라가 금방 무너져 내릴 것을 예고한 것이기도 합니다. 11절을 봅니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삭수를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이 말씀을 보면 뇌물, 돈, 삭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여기서 우두머리들은 나라의 통치자들을 말하는데 이들은 뇌물을 받고 재판했고 제사장들은 삭슬 위하여 가르쳤으며 선지자들은 돈을 받고 점을 쳤다고 말씀합니다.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럴 때 사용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느 한 군데에 성한 곳이 없이 나라의 지도자들이나 종교 지도자들 모두 물질에 눈이 어두워서 돈벌이 수단으로, 밥벌이 수단으로 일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야말로 위에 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거나 백성들은 안중에도 없고 사명감이라는 것은 눈 씻고 볼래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오직 돈에만 집착하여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심각하게 부패한 상황입니다. 거기에다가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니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자만심까지 더해졌지요. 이런 타락으로 인해 결국 하나님의 성 시온이 쟁기로 갈아엎어진 것처럼 예루살렘이 무너져 내리고 돌무더기 같이 되는 결과를 낳은 것입니다. 다섯 번째, 삶의 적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눈이 나의 양심을 주목하여 볼 때 부끄러울 것이 없는 신앙의 원칙으로 내 중심이 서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섬기는 자들로서 어떤 자세로 임해야 되는지를 생각해 볼 때 좋은 모델을 대상으로 놓고 따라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반대로 반면교사라는 말이 있지요. 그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되는 사람들을 살펴보는 것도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가복음 11장에 나오는 서기관과 바리새인, 율법 교사들은 겉모양은 화려하고 번지르하여 지극히 신앙적인 모습으로 보였지만 그 속은 탐욕과 자만심과 악독이 가득하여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나는 어떤지를 생각하고 살피는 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무엘상 16장 7절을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아멘.